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주 앞에 조아려 하는 말 너무 주님께 바치리까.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저는 영안교회 양병희 목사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정오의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는 말씀을 의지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사회가 혼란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현실 앞에서 우린 전능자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구하며 우리 민족을 고통에서 건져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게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더 이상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소상공인을 비롯해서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사회 전반에 걸쳐 마비된 기능들이 일상으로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기회에 교회를 미혹하던 신천지 집단의 명단이 여야 정치인들을 막론하고 교회에 위장하고 파고든 악의 쓴뿌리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애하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홀이라도 한국교회가 이로 인하여 교회관이 무너지거나 세속화되지 않게 하시고 영적 잠을 깨워주시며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의 전염병이 결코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손이 개입되었음을 깨닫습니다. 우린 마음을 찢는 심정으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때와 징조를 보아 다시 오실 주님이 가까이 와 계심을 깨달으면서 오늘 기름 준비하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어둠의 영을 몰아내게 하옵소서. 외양간에 갇힌 송아지가 뛰어나오듯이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소서. 병든 자들이 깨끗함을 얻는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환난 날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